전기차 시세보다 싸게 구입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경매 대행으로 좋은 차, 좋은 금액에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 경매 대행 전문가 자동차 진단평가사 으라차차입니다. 오늘 안산지부에서 EV6 전기차 출고가 있는데요. 이 차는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았고 시세 대비 얼마큼 싸게 구해드렸는지 영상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가입해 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 영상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밴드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EV6 전기차 어떻게 경매 진행하셨고 낙찰 받아드렸는지 채팅 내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으로 EV6 전기차 문의를 해주셨고요. 리스트 보내드렸습니다. 리스트 보신 뒤 관심 차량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있고요. 상세 정보 보신 뒤 차량 상태가 궁금하시면 점검 요청을 해주시면 되고, 아니시면 다음 경매 보시면 됩니다. 리스트 계속 받아보시다가 시화 경매장에 출품된 차량 점검 요청하셔서 제가 경매장 이동 후 차 상태 점검하고 의견 드렸고요. 이 내용 보시고 입찰 진행 원하실 때 입찰 보증금 보내주시면 입찰을 보실 수 있고, 이 금액은 낙찰 실패하게 되면 전액 환불해 드리고 있습니다. 상한가 이천구백구십만 원까지 요청해 주셨는데요. 으라차차가 시화 경매장에서 낙찰 받아드린 금액은 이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EV6 차량입니다. 롱레인지 이륜 어스트림 차량이고요. 이십이 년 유월 최초 등록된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는 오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경매장에서 낙차로 반출을 하면 가장 먼저 외부 성능 검사를 받게 되는데, 이 부분도 제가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무교환 무사고 잘 나왔고요. 어, 상품화 작업은 선택사항이신데 광택 작업만 진행 요청해 주셔서 업자 가격으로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외관 광택 작업 아주 잘 나왔고요. 실내 들어와서 차량 옵션 자가진단 보여드릴게요. 점검 요청해 주시면 으라차차는 해당 경매장 이동해서 눈으로 확인 불가능한 부분들 전문가용 진단기로 투명하게 체크하고 의견 드리고 있습니다. 고장 코드 없고요. 전기차는 배터리가 생명이기 때문에 SOH 상태도 체크한 뒤 의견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SOH 상태 신품 기준 백 퍼센트일 때 현재 상태 백 퍼센트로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습니다. 어, 키수량 정-, 반출해야 정확히 알 수 있고, 이 차량은 디지털 키 포함 총 세 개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시트는 브라운 시트가 들어갔고요. 실내 세차도 모두 깨끗하게 진행 완료해 드렸습니다. 출고 준비까지 모두 완료된 EV6 차량은 고객님 계신 곳으로 안전하게 탁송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방문 가능하시면 직접 오셔서 차량 인수하셔도 되고, 어, 시간이 없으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편하게 탁송 받아보시면 됩니다. 어, 동일한 차량 시세 궁금하실 텐데요. 매매 상사 가셔서 차량 구입하시게 되면 삼천이삼백만 원은 주고 구입을 하셔야 될 거예요. 하지만 으라차차가 현대글로비스 시화경매장에서 낙찰받아들인 금액은 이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어, 경매대행을 통해서 차량을 구입하시면 이렇게 시세보다 싸고 안전하고 발품 없이 좋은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밑에 더보기란에 제가 운영하는 밴드 주소 남겨드릴게요. 밴드 가입해 주시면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되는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고, 정보 보시고 저랑 의견 나누시면서 좋은 차, 좋은 금액에 구할 수 있으실 겁니다. 전기차 시세보다 싸게 구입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경매 대행으로 좋은 차, 좋은 금액에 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제가 준비했던 EV6 차량 출고 영상 마치고요. 이 영상이 중고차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좋은 차량 낙찰받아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